안녕하세요. 호치민에 사는 반팔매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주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토마토 삼 킬로그램요. 물 백 씨씨. 한번 해볼게요. 이건 토마토가요, 한국 토마토하고는 좀 달라요. 신맛이 없고, 이건 유럽에서 온 거라 놓으니까 저거 주스용하고 스파게티용 그런 용이에요. 그래갖고 토마토가 신맛이 없고 살이 단단하고, 여기는 풋토마토를 안 팔아요. 풋토마토가 아예 없어요. 다 이렇게 숙성된 걸 숙성되면은 따는 것 같아요. 꼭지가 다 떨어지는 거 보니까, 꼭지채 오는 게 아니고 꼭지가 아예 없이 오는 거 보니까 이걸 완전 완숙돼 가지고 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토마토가 이렇게 단단해요. 굉장히 단단해요. 한국 것은 만지면은 톡 터지고 하는데 여기 것은 잘 터지지도 않고, 제가 사용해 보니까 주스하고, 어, 스파게티용 이런 걸로 좋더라고요. 며칠 안에 우기가 올 것 같아요. 우기가 올 것 같아서 우기 오기 전에 주스 해 먹는다고 계속 주스는 해 먹는데 찍지를 안 했거든요. 근데 한번 아쉬워서 한번 찍어 보려고요. 해가지고 물, 물은 저거 백 씨씨만 넣습니다. 물을 그냥 요, 요, 요것만 부어가지고 요걸로 이제 삶을 겁니다. 토마토가 당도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다른 거 안 넣고 올리브유만 조금 넣어가지고 그냥 먹어도 돼요. 저희는 멀어갖고 그냥 이렇게 해갖고 착즙해서 먹는데 진짜 토마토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가격이 이게 천칠백 원 밖에 안 해요. 어저께 세일하더라고요, 토마토가. 그래가지고 삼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데 일 킬로그램에 칠백오십, 칠백오십 원 하더라고요. 됐어요. 토마토는 이렇게 해갖고 은근하게 다 익으면 돼요. 푹 익으면은, 완전하게 익으면은 혹시 누를지 모르니까 이렇게 밑에 한 번씩 이렇게 해야지, 안 그러면 누를 수 있거든요. 물을 안 넣기 때문에, 물을 조금 넣기 때문에. 지금 다 돼가지고 착즙하고 있습니다. 다 돼서 식어가지고 그냥 삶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완전히 원액이거든요. 찌꺼기도 하, 진짜 얼마 안 나와요. 이렇게 재밌어요. 금방 내. 오백 씨씨 되고 오백 씨씨 되고 또 오백 씨씨가 됐어요. 요게 이 리터고요. 이게 일 리터가 좀 안 되고요. 씨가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껍데기하고 씨가. 이렇게 다 착즙을 했습니다. 요걸 좀 몇 달 두고 잡수려면은 이렇게 병 같은 걸 열탕 소독을 해가지고 넣어서, 어, 또 열탕 소독 한 데다 넣, 또 이걸 한 번 더 끓여가지고 나누면은 육 개월도 사-, 가거든요. 그러고 금방 잡술 것 같으면은 굳이 끓일 필요는 없고요. 안 그럴 것 같으면 이걸 팔팔 끓여가지고 여기다 이제 열탕 소독한 데 넣어가지고 나누면은 육 개월도 까딱 없어요. 한국의 여름에 토마토 많을 때 그렇게 해놓고 잡수면 돼요. 저는 한국에서 그렇게 해놓고 먹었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올리브유 한 숟가락 넣어서 잡숴도 되고, 뭐 굳이 원한다면은 뭐 꿀도 괜찮고, 안 그러면은 그냥 먹어도 여기 것은 당도가 있어가지고 굳이 꿀을 넣을 필요가 없더라고요. 저희는 그래갖고 요렇게 해갖고 완성했습니다. 네, 요렇게 토마토 주스 이 점 팔 킬로그램 가지고, 어, 물 백 밀리리터 넣고 했는데 물이 아마 다 졸은 것 같고요. 거의 딱 그 양만큼 나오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씨가 이만큼 나왔어.